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제이백구십육 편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상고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나 요한은 너희 형제 이런 주제를 가지고 어, 상고했는데요. 오늘은 에, 그 요한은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여 밧모섬에 귀향 되었는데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음성 기록하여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고 십이 절 몸을 돌이켜 나더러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십삼 절 촛대 사이에 주님이 나타났습니다. 촛대, 교회 사이에 주님이 나타났다는 거죠. 오늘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촛대, 교회 사이에 왕래하시는 주님 주제를 가지고 몇 가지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와 도전을 받겠습니다. 첫째로 교회 사이에 왕래하시는 재림 주님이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나타나신 주님은 재림 주님이 나타났다는 거죠. 그 모습은 만왕의 왕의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왕의 모습으로 나타났다는 거죠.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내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하셨습니다. 음. 이 별의 비밀과 아, 이 에, 촛대의 비밀을 가르쳐 주지요. 주님은 지금도 교회 사이에 왕래하시면서 우리의 모습을 자세히 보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음. 전 세계의 모든 지교회를 우리 주님은 지금도 어, 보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초림 주님 모습과 재림 에, 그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초림 주님의 모습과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 사도행전 일 장에서 승천하실 때 모습, 다시 오신다 하신 대로 거룩하시고 전지전능하신 만왕의 왕으로 교회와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왕의 모습으로 십삼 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첫째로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이건 대제사장이 입는 옷입니다. 이런 옷을 입었다. 두 번째, 가슴에 금띠를 띠고, 금띠를 떴다는 것은 왕의 모습이지요. 왕의 모습.
십사 절 그 머리와 털의 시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세 번째 깨끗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음. 흰 양털과 눈 같다. 네 번째, 그의 눈은 불꽃 같고, 예? 어, 예수님의 눈이 불꽃 같다. 완전하게 본다는 거지. 모든 것을 보신다는 거지. 십오 절 다섯 번째, 그의 에, 발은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예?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다. 음. 단단하고 완전하고 아주 어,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의 재림주의 모습이죠. 여섯 번째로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다. 물소리 같이, 예? 파도가 치는 물소리 같은 그런 음성으로 아주 장엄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십육 절 일곱 번째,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별, 예? 예. 최고의 영광, 최고의 스타, 최고의 높으신 분이 나타납니다. 예. 여덟 번째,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날선, 예. 좌우에 날선검이 쫙 나와서 관절과 골수를 쪼개서 수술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아홉 번째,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얼굴이 그냥 햇빛같이 확 태양빛같이 빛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음. 이런 모습이 비치는 것 같더라. 대제사장이요 만왕의 왕의 모습, 왕의 모습은 나타났다. 음. 대단한 모습입니다. 예. 이런 모습을 봤어요. 세 번째, 하나님 아버지가 허락하신 모든 권세를 시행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허락하신, 아버지가 아들에게 모든 걸 다 허락하지요. 모든 권세를 시행하시는 것입니다. 음. 예수님 모습이 만왕의 왕의 모습으로 나타났으니, 아, 왕의 모습 나타났. 음. 초림주님의 모습과 재림주 만왕의 왕의 모습으로 어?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셨다는 겁니다. 이것은 영광의 왕이요 심판자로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가 허락하신 것 모든 권세를 시행하신다는 겁니다. 모든 권세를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신 모든 권세를 시행하신 것이다.
네 번째로 초림주의 모습을 한번 살펴봅니다. 음. 초림 때 유대 땅 베들레헴에 태어났습니다. 음. 베들레헴 말구유 말밥통에 태어났다. 예, 말밥통이 예? 예, 예수님이 태어난 곳입니다. 지혜롭게 자라시고 자라시는 과정에 아주 지혜롭게 자랐어요. 음, 멸시와 천대를 받고 예수님은 예, 저 시골에서 아주 멸시와 천대받고 아주 초라하게 살합니다. 음. 살인강도 저주받은 사람의 받는 십자가형을 받아요. 음. 살인강도자가 받는 십자가 형틀을 예수님 받고 십자가의 형에 달려서 죽으십니다. 음. 죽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분이 죽어요. 이 땅에. 예? 장사 지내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어 여러 사람에게 보이시고 이 땅에서 삼십삼 년 생활을 모두가 아, 모세 오경 이사야부터 말라기 선지서 예언대로 가난한 자, 병든 자, 약한 자, 천한 자, 밑바닥의 사람에게 가까이 하시던 주님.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 자세하게 나오죠. 음. 아주 예? 이 세상에 가장 약한 자, 가장 예? 초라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살았다는 우리 주님. 이 초림 주님이에요. 음. 초림 주님. 다섯 번째, 재림 주님 모습. 재림 주님 어떠냐? 음? 성경 육십육 권의 중심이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체가 전부 예수 그리스도가 핵심이라는 거예요. 음. 그러나 계시록에 나타나신 주님은 재림주, 만왕의 왕, 만주의 주님으로 나타납니다. 왕의 모습으로 나타나요. 만주의 주로, 만왕의 왕으로 나타난다. 재림주님으로. 음. 창세기부터 모든 성경이 완성되는 것은, 다시 말해서 끝을 맺는 것은 알파와 오메가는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모든 것이 끝을 마무리합니다. 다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음. 모두 멋지게 마무리되는 것인데요. 음?
에, 마귀요, 사탄이요, 용이요, 짐승이요, 거짓 선지자. 이 마귀의 종말, 마귀가 완전히 예, 끝을 끝을 맺는 것이 요한계시록의 뜻입니다. 그래서 마귀를 잡아다가 어? 어, 무저갱에다 가둡니다. 싹 가둬요. 감옥살이 시킨다는 거죠. 음, 가둬요. 예. 이 지금 세상에는 마귀가 꽉 차가지고, 예? 예, 택한 사람이라도 마귀가 할 수만 있으면 미혹하지만, 이제 예, 요한계시록의 끝을 마무리할 때 마귀, 사탄이, 용, 짐승을 딱 잡아 꽁꽁 묶어가지고 무저갱에다 넣는다, 넣어버린다. 그 마귀의 종말이 되는 거예요. 죽음이 없는 시대가 이루어집니다. 그때 가서는요, 마귀가 없으니까 죽음이 없는 시대가 돼요. 죽음이 없다. 응? 눈물이 없는 시대가 돼요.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눈물이 없어요. 예? 지금은 그냥 울고불고 뭐 여기서 사고 나고 저기서 사고 나고 여기 지진 나고 저기 지진 나고 여기에 그냥 예? 예, 폭탄 터지고 저기에 폭탄 터지고 여기에 그냥 예? 크, 미쳐 놀다가 그냥 어? 하루아침에 수백 명 수천 명이 죽는 이런 눈물이 눈물이 없는 시대가지만 그때 가면 눈물이 없다. 가난하고 저주가 없어요. 음. 그때 가서 가난한 자가 없어요. 예. 예? 빈궁한 자가 없습니다. 예? 지금은 가난한 자들 왜 이렇게 많은지, 왜 이렇게 어려운 자가 많은지, 왜 이렇게 고통당하는 자가 많은지. 예? 그때는 고통이 없어요. 예? 가난이 없어요. 그때는 고통, 병이 없는 나라가 됩니다. 병이 없어요. 요즘에는 뭐 다 암병에 죽고, 유명한 사람들 보면 암병에 죽고 무슨 암 무슨 암 무슨 암에 죽고 고통에 죽고 그 고통을 겪고 병 때문에 못 살잖아요. 응? 하기야 뭐 에, 에, 암, 암병 전문 의사가 암에 걸려 죽, 죽는 시대가 되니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이별이 없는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이별이 없는 시대. 예. 지금은 뭐 이별, 예? 그죠. 남편이 죽으면 아내가 통곡하고, 아내가 죽으면 남편이 통곡을 하고, 예? 자식이 죽으면 부모가 통곡을 하고, 부모가 죽으면 자식이 통곡을 하고, 크, 통곡하는 시대예요. 예? 예. 그냥 이별한 시. 음. 요즘에는 춥고 더운 것이 없습니다. 예? 아, 요즘에는 뭐 너무 추워서 걱정, 너무 더워서 걱정, 너무 비가 많이 와서 걱정, 비가 안 와서 걱정. 예? 이 세상은 지금 말해서 그때 가면, 예? 추운 것도 없고 더운 것도 없고 비가 오는 것도 없고 걱정도 근심도 없다. 예? 자살이 없는 시대가 된대. 요즘에 자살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
아, 대한민국의 자살이, 예? 오이시디 국가의 일 등이라는 거예요. 이게 기가 막혀요. 응? 이게 기가 막혀요. 왜 이렇게 자살을? 예? 지금 대한민국이 정말 전 세계에서 십 위권 위로 잘 사는 나라인데 왜 이렇게 잘 사는데 왜 이렇게 자살이 많습니까? 예? 그때 가면 자살이 없어요. 응? 예? 자살이 없는 시대, 전쟁이 없는 나라가 시대가 됩니다. 나라가 돼요. 눈물이 없는 나라, 고통이 없는 나라, 전쟁이 없는 나라, 예? 예, 이런 나라가 된다는 거예요. 이상적인 새 하늘과 새 땅이, 예? 반드시 예수님이 이 세계를 통치하는 만왕의 왕으로 통치하시면서 전 세계가 통일되면서 삽니다. 예? 예, 이런 것이, 이거, 이런 확실한 비밀과 진리가 성경에 있는데 이 성경을 깨닫지 못하고 있으니 얼마나 기가 막히고 답답합니까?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이요, 정말 촛대 사이에 왕래하시는 우리 주님, 주님이 지금 전 세계 교회를, 예? 교회 사이에 왕래하십니다. 예. 지금 전 세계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요. 어? 나타납니다. 교회를, 교회가 뭐 아무리 욕하고 비웃고 조롱해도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을 확실히 믿고 이 교회 사이에 왕래하시는 재림 주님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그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인격자가 되고 거룩한 신부가 되어 재림 주님, 신랑 주님을 맞이하는 거룩한 신부, 거룩한 하나님 백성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버지 촛대 사이에 왕래하시는 주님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하면서 아버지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우리 주님은 발에 끌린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아버지 하나님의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아버지 그 눈은 불꽃 같고 아버지 그의 발은 풀무에 달려나는 빛난 수석 같고 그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으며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에 해가 비치, 에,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이렇게 대제사장이요 만왕의 왕의 모습으로 이제 오실 날이 가까운 이때에 올바른 교회가 되고 칭찬받는 교회가 돼서 아버지 하나님 잘못된 것이 있으면은 바로바로 아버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로 깨끗함 받는 사람 되어 다 같이 회개함으로 정말 눈물과 고통이 없고 아버지 죽음이 없고 이별이 없는 새 하늘과 새 땅에 영원한 복을 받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모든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